된장국 드실 때 꼭 넣는 거 있으시죠? 고소하고 부드럽고 입에서 살살 녹는 그 하얀 조각. 그거 빠지면 국물 맛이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습관처럼 늘 넣게 되죠. 근데요, 그걸 아무 생각 없이 다른 재료랑 같이 넣기만 하면 몸속에 종양이 생기고 심하면 치매 증상까지 악화될 수 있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실제로요, 칠십오 세 윤복순 어르신이 계셨는데요. 된장국을 참 좋아하셨어요. 매일 식탁에 꼭 한 그릇은 올라가야 직성이 풀리는 분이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소변이 시원찮고 허리까지 뻐근하게 아파오셨대요. 병원 가서 검사해봤더니 진단명은 바로 결석. 신장 쪽에 돌이 생긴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결석의 원인이 바로 매일 드시던 된장국 속 그 재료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맛있다고 몸에 좋다고 아무거나 다 같이 넣고 드시면 그게 오히려 병을 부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궁합 세 가지, 반대로 약보다 좋은 조합 세 가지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엔 요즘 기억력 좀 떨어진다 싶은 분들께 꼭 필요한 간단한 치매 자가진단법도 함께 드릴 거예요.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지금 누르시는 구독과 좋아요, 그게 병원 갈 일 줄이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가장 쉬운 시작입니다. 윤복순 어르신 사례, 처음엔 저도 의아했어요. 된장국이 그렇게까지 문제될 음식인가 싶었죠. 근데 식단을 살펴보니까 핵심은 따로 있었어요. 된장국에 매일같이 두부를 듬뿍 넣어 드셨던 겁니다. 네, 바로 그 하얀 조각. 두부입니다. 사실 두부, 참 좋은 음식이에요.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만큼 단백질이 풍부하고 포화지방은 적고 콜레스테롤도 없고요. 심장에 부담 주지 않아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고 칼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에겐 이소플라본 성분이 호르몬 균형 유지에도 효과적이죠. 게다가 비타민 비군, 레시틴도 들어있어서 기억력 회복, 치매 예방에 도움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좋은 두부도 잘못된 재료랑 같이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아셔야 합니다.
윤복순 어르신도 마찬가지였어요. 두부 자체가 문제였던 게 아니라 두부랑 같이 넣은 시금치 때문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재료가 만나면 몸속에서 결석, 정확히 말하면 수산화 칼슘이 생깁니다. 시금치 안에 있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두부의 칼슘과 만나면서 돌처럼 딱딱한 결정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콩팥이나 요로에 쌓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소변이 시원하지 않고 허리 아프고 심하면 수술까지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맛있자고 넣은 재료가 결국 내 몸에 병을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기억하세요. 두부와 시금치 같이 드시려면 꼭 시금치를 데쳐서 옥살산을 줄이시고 참기름이나 참깨를 살짝 곁들여서 몸 안에서 결석 생기는 걸 막아주셔야 합니다. 두부, 잘 먹으면 약이고 잘못 먹으면 병입니다. 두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조합은 바로 두부와 유부, 특히 유부초밥입니다. 어르신들 중에 유부초밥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간편하고 달달하고 부드러워서 입맛 없을 때도 잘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 조합, 생각보다 위험한 궁합입니다. 왜냐고요? 유부는 두부를 얇게 썰어서 기름에 튀긴 음식입니다. 그 과정에서 트랜스 지방이 생기고 보통 양념할 때 설탕, 과당도 많이 들어가죠. 이런 기름과 당분, 그리고 조미료까지 더해지면 두부의 좋은 성분들이 오히려 지방간, 고지혈증, 심하면 심혈관 질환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간 기능이나 심장 기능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음식 조합은 부담이 배로 가요. 유부초밥 좋아하신다면 직접 집에서 덜 달게 기름을 줄여서 만들어 드시는 걸 권해드릴게요. 마트에서 파는 건 간편하긴 해도 몸엔 전혀 간편하지 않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두부를 자주 드시는데 몸이 자꾸 나른하고 머리가 멍하고 기운이 없다, 이런 느낌 드셨다면 혹시 갑상선 기능 저하는 없으셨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부에 들어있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의 요오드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인데 이게 배출되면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 기억력 저하, 무기력감, 체중 증가 같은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원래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 혹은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두부 섭취를 하루 한 모 이내로 적당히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 두부가 오히려 몸을 더 지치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 반대로 두부랑 같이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궁합도 한번 알아볼까요? 앞에서는 두부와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조합을 알아봤죠. 이제는 반대로 두부의 효능을 배로 올려주는 최고의 궁합 음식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계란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 계란은 동물성 단백질이잖아요. 이 두 가지 단백질이 만나면 단백질 조합이 완성돼요. 몸의 흡수도 더 잘 되고 특히 근육 유지, 면역력 강화, 모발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어르신들 중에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빠지는 분들 많으시죠? 두부랑 계란 같이 드시면 비오틴과 아미노산 보충이 함께 이루어지니까 탈모 예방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있어요. 날계란으로 드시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계란 흰자에 있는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두부에 들어있는 비타민 비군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꼭 익혀서 드시고요. 계란찜, 스크램블, 두부부침 위에 계란 옷 입히기, 이렇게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 궁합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 심장병, 전립선암, 노화 방지에 효과가 큽니다. 그런데 여기에 두부의 이소플라본과 단백질이 더해지면 뼈 건강에도 좋고 호르몬 균형도 잘 맞춰줘요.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 기운이 자주 빠지고 뼈가 욱신거리는 느낌이 드는 분들은 두부와 토마토를 함께 드셔보세요. 샐러드, 볶음처럼 응용도 쉬워요. 세 번째는 의외의 조합일 수 있는데요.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은 요오드, 칼륨, 칼슘 등 무기질이 풍부하잖아요. 두부와 만나면 여성 건강, 갑상선 건강, 뼈 건강에 상당히 좋은 조합이 됩니다. 대표적인 음식은 두부 미역국. 미역국에 두부 한 모 썰어 넣으면 고기 없이도 영양 꽉 찬 식사가 되죠. 미역 샐러드에 부드러운 두부 올려도 괜찮고요. 볶음이나 무침으로도 활용도 아주 높습니다. 이 세 가지 음식, 계란, 토마토, 미역, 두부와 함께 드시면 몸이 가볍고 머리도 맑아지는 걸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두부, 그냥 냉장고에 넣어두셨다가 며칠 지나면 시큼해지고 물 빠지고 그래서 한 번에 다 못 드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그런데요, 두부를 더 건강하게, 더 오랫동안 보관하고 심지어 영양소를 더 높이는 방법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게 바로 냉동 보관입니다.
두부를 냉동하면 단백질이 육 배 가까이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물론 그건 수치상 변화고 실제로는 두부 속 수분이 빠지면서 질감이 쫄깃해지고 단백질 밀도가 높아지는 효과가 있는 거죠. 이 냉동 두부는 볶음 요리나 찌개에 넣으면 쫀득하고 고기 같은 식감이 나서 씹는 맛도 더 좋고 포만감도 높아요. 특히 고기 줄이려는 분들, 채식하시는 분들한테는 영양 대체재로도 딱입니다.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뒤 키친타월로 수분을 충분히 제거해 주시고 밀폐용기나 지퍼백에 담아서 냉동실에 보관하면 끝입니다. 사용하실 땐 꺼내서 찬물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담가두시면 해동도 금방 되고 조리도 편하죠. 그런데 여기서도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통풍 있으신 분들 또는 통풍 전조 증상이 있으셨던 분들은 두부를 너무 자주 많이 드시는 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왜냐면 두부는 콩으로 만들잖아요. 콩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몸에서 요산으로 바뀌면서 관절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 혹은 아니 밤에만 되면 엄지발가락이 욱신거린다, 이런 분들은 두부 섭취도 적당히 하루 한 모 이하로 조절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체질에 맞게, 상황에 맞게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두부가 건강에 좋다는 건 알겠는데 막상 집에서 해 먹으려면 귀찮고 어렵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오늘은 두부 한 모만 있어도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 레시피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두부 미역국입니다. 이건 정말 누구나 아시는 조합인데요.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미역을 불려서 살짝 볶고 국간장으로 밑간을 한 다음에 물 대신 다시마 육수나 말린 표고버섯 우린 물을 써보세요. 국물 맛이 훨씬 깊어지고 엠에스지 없이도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두부는 국이 끓을 때 한 입 크기로 썰어 넣고 한 소끔 끓여서 마무리하면 돼요. 기름기 없이도 속 편하고 든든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두부 토마토 볶음이에요. 처음엔 좀 낯설 수 있지만 한번 드셔보시면 이거 왜 이제 알았지? 하실 겁니다. 팬에 올리브유 두르고 다진 마늘, 양파 조금 볶다가 익은 토마토를 잘라 넣고 자글자글 끓이다가 두부를 큼직하게 넣어주세요.
여기에 소금 한 꼬집, 후추 조금. 끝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두부의 단백질이 만나 노화 방지, 혈관 건강에 정말 좋은 조합이에요. 간도 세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속이 편안한 저녁 메뉴로 딱 좋죠. 마지막 세 번째는 두부 계란전입니다. 이건 사실 반찬이라기보다 간단한 간식 혹은 아침 대용식으로 좋습니다. 두부 반모, 계란 두 개, 소금 약간, 쪽파나 다진 채소 조금 모두 섞어서 부침개처럼 지져주면 끝이에요. 밀가루 하나도 안 들어가고 단백질과 영양소 꽉 찬 전이니까 소화도 잘 되고 기력도 보충되고, 기호에 따라 김치 송송 썰어 넣거나 치즈 살짝 얹어서 변화를 주면 손주들도 정말 잘 먹어요. 이렇게 드셔보세요. 두부 하나로도 맛있게 건강하게 식탁이 훨씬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두부가 단백질 많고 뼈 건강에 좋다는 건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두부는 뇌 건강, 특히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부에 들어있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뇌세포 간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해주거든요. 이게 부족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말도 더뎌지고 생각이 자꾸 끊기는 증상이 생깁니다. 또 두부에는 비타민 B군, 특히 비원, 비십이가 들어있는데 이 비타민들이 부족하면 인지력 저하나 무기력증, 우울감까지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머리가 자주 멍하고 아, 그거 뭐더라 하는 순간이 늘어나셨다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영양 부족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두부만 먹는다고 기억력이 확 돌아오진 않겠지만 꾸준히 그리고 제대로 섭취하신다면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의 기억력 상태는 어떤지 간단하게 자가 진단 한번 해볼까요? 아주 유명한 테스트 하나가 있습니다. 스트루프 테스트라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걸 보시면서 삼십 초 안에 열두 개 이상 맞추면 정상 범위, 그 아래면 인지력 저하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색깔 이름을 말하면서 화면에 보이는 글자의 색깔과 실제 색깔이 같은지 다른지를 순간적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이라는 글자가 빨간색으로 써 있다면 다름이라고 말해야 하고, 초록색이라는 글자가 초록색 글씨로 돼 있다면 같음이라고 말하셔야 해요. 이 테스트는 집중력, 판단력, 뇌 전두엽 기능을 확인하는데 간단하지만 꽤 유용한 방법입니다.
만약 하시면서 헷갈리거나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다면 두부를 포함한 식습관 점검, 그리고 뇌 자극 활동을 시작하셔야 할 시점입니다. 두부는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지만 그 외에도 기억력과 인지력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식탁에서 함께 챙겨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메가쓰리입니다. 생선류, 특히 고등어, 연어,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해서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 전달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항산화 식품, 베리류, 아몬드, 녹차, 브로콜리 같은 식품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줘서 치매 진행을 늦추는 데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두부 한 모 정도가 더해지면 하루 식단은 훨씬 더 똑똑해지고 우리 뇌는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부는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게 적당할까요? 일반적으로 성인 기준으로 하루 반 모에서 한 모 정도, 약 백오십 그램에서 삼백 그램 이내가 가장 적당합니다. 두부를 너무 많이 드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요오드 배출 문제, 퓨린 성분으로 인한 통풍 유발 가능성, 그리고 단백질 과다로 인한 신장 부담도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콩 알레르기가 있으시거나 갑상선 기능 저하 진단을 받으신 분들, 혹은 신장 질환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다양한 재료와 함께 섞어 먹는 습관이에요. 계란, 미역, 토마토처럼 궁합이 맞는 음식과 함께 드시면 두부의 단점은 줄이고 장점은 훨씬 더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끼만 바꿔보세요. 그 작은 변화 하나가 기억력, 기분, 집중력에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까지 이야기 정리 한번 해볼까요? 두부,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근육도 만들어주고 뼈도 튼튼하게 해주고 심지어 뇌 건강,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시금치랑 그냥 같이 넣어서 된장국 끓인다? 유부초밥 자주 사 먹는다? 갑상선 약 먹는데 두부를 몇 끼 한 모씩 먹는다? 이건 오히려 건강을 망치는 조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두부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것들, 시금치는 데쳐서, 유부는 가능하면 집에서 담백하게, 갑상선 약 드시는 분들은 하루 한 모 이하로. 그리고 두부를 약으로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렸죠. 계란, 토마토, 미역 이 세 가지는 두부와 함께 드셨을 때 진짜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냉동 보관 팁까지. 이거 잘 활용하시면 한 모 사두고 며칠은 부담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 요즘 왜 이렇게 자꾸 깜빡깜빡하지? 어제 뭘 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싶으신 분들은 스트루프 테스트 꼭 한번 해보시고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식단부터 점검해 보세요. 운동도 좋고 공부도 좋지만 뇌는 결국 먹는 걸로 살아납니다. 뭐 거창하게 바꾸실 필요 없어요. 된장국 끓일 때 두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것, 유부초밥 먹을 땐 설탕 양념을 줄이는 것, 저녁 반찬으로 계란이랑 두부 부쳐 먹는 것. 딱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우리 몸은요, 그렇게 작은 선택 하나하나에 진짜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그럼 이렇게 물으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두부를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건데요? 좋습니다. 제가 아주 쉽게 일주일 식단 루틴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이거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한 끼씩만 바꿔보는 거, 그게 전부입니다. 월요일 아침 두부 반모 으깨서 계란이랑 섞고 쪽파 살짝 넣고 팬에 붙여서 두부 계란전. 이거 한 장이면 속도 든든하고 단백질도 충분합니다. 화요일 점심 미역국 끓일 때 미역이랑 같이 넣어서 두부 미역국. 고기 없어도 괜찮아요. 칼슘, 단백질, 요오드까지 다 챙깁니다. 수요일 저녁 토마토 두 개 썰고 두부 반 모 큼직하게 잘라서 토마토 두부볶음, 양파랑 올리브유 살짝 넣으면 혈관 청소까지 되는 건강식단입니다. 목요일 아침 전날 남은 두부볶음 따뜻하게 데워서 현미밥이랑 한 숟갈씩. 간단하지만 뇌에 좋은 아침이죠. 금요일 점심 김 없이 두부 유부초밥을 직접 만들어 보세요. 유부는 따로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당분, 기름기 빼주시고요. 밥 대신 으깬 두부로 속을 채워도 괜찮습니다. 토요일 저녁 두부 스테이크 어때요? 두부 으깨고 양파, 당근 다져서 계란에 섞고 동그랗게 모양 내서 지져주세요. 소금 조금, 후추만 살짝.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일요일은요, 가볍게 두부 샐러드. 찬 두부를 얇게 썰고 토마토랑 오이, 견과류 좀 얹고 올리브유 한 숟갈 뿌려서 드시면 한 주 마무리 식단으로 딱입니다.
이렇게 보면 어렵지 않죠? 계란, 토마토, 미역, 채소, 견과류. 집에 있는 것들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몸이 먼저 반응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속이 더부룩하지 않고 잠도 깊어지고 무엇보다도 나 요즘 좀 또렷해졌네 하는 느낌. 그게 바로 두부 한 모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셨어요? 두부 하나 먹는 것도 이렇게 조심해야 되나? 그렇게 느끼셨을 수도 있고, 이제라도 제대로 알게 돼서 다행이다 하고 마음 놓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어떤 마음이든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건강을 지키는데 한 발짝 더 가까워진 겁니다. 우리는 늘 잘 살고 싶고 오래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그 시작은 별게 아닙니다. 매일 식탁 위에 올라가는 그 한 가지를 조금만 더 의식적으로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 거기서부터 모든 변화가 시작됩니다. 나는 된장국에 뭐 넣고 있었나? 우리 어머니는 매일 유부초밥 드시는데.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요. 오늘 영상 꼭 가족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식탁을 더 건강하게 지켜드릴 정보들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야기 나누고 싶으신 분들 댓글도 남겨주세요. 나는 이렇게 먹고 있다. 우리 집 두부 요리법은 이렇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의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고 먹으면 그게 바로 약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한 끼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건강하세요.